눈에 보이지 않는 여러 모양의 마음의 출처와 박옥수 목사의 따뜻한 조언을 담은 마인드북 시리즈 제이 편 마음을 파는 백화점의 저자 사인회가 일 일 부산 벡스코 오디토리움 일 층 로비에서 열렸습니다. 이날 행사에서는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축하 공연과 저자인 박옥수 목사의 따뜻한 메시지가 이어졌습니다. 사인회에서는 수백여 명의 독자들이 몰려 성황을 이뤘습니다.
이 마음을 살 수 있는 백화점에서 새로운 마음을 얻어서 정말 행복의 길을 제시하는 이 책 정말 많은 분들한테 권해드리고 싶고요. 정말 이 책을 읽고 어, 참 행복했습니다.
마음을 파는 백화점은 마인드 교육 전문가 박옥수 목사의 마인드북 시리즈 제일 편 나를 끌고 가는 너는 누구냐에 이어 제이 편으로 출간돼 일 편에서 미처 담지 못한 여러 가지 마음을 담았습니다.
누구든지 간에 자기 마음만 가지고 믿고 사는 사람이 있는데 남의 마음을 조금만 이해할 수 있으면 자기 마음도 달라지고 삶이 좋아질 줄로 확실하게 믿습니다.
저자인 박옥수 목사가 청소년 문제의 전문가인 만큼 마음을 파는 백화점은 현재 교보문고 청소년 부분 주간 베스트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한편 박옥수 목사는 전 세계 대학교에서 마인드 강연서를 교재로 한 마인드 교육학과를 개설해 운영할 계획입니다. 아시아뉴스통신 황보도영입니다.